4장 실전 문제 155쪽에 있는 거 보세요. 1번 다음 제시문이 논증인지 설명인지 밝히고 제시문을 200자 내로 요약하시오. 글자 수는 그냥 선생님이 정한 거고, 요약 문제, 이거 경희대학교에서 나왔었던 문제입니다. 모의 문제였던 것 같은데, 1990년대 초 이탈리아 과학자들이 짧은 꼬리 원숭이의 행동을 연구하다가 우연히 발견한 거울 신경세포는 하나의 개체가 하나의 행동을 스스로 수행할 때만이 아니라 다른 개체가 그와 동일한 행동을 수행하는 것을 관찰할 때도 똑같이 작동하게 되는 특수한 뇌세포군을 말한다. 거울신경세포의 발견은 특히 우리의 사회적 자아 이해에 큰 도움을 주는 획기적 발전으로 간주된다. 여기서 중요한 말들이 다 나왔네. 일단은 뭐 다루고 있습니까? 거울신경세포 말하고 있지. 거울신경세포를 발견했다고 얘기했고, 거울신경세포가 구체적으로 다 나오진 않았는데, 다른 개체의 행동을 관찰했을 때 작동한대요. 내가 행동할 때도 작동을 하지만, 그리고 이런 거울신경세포의 발견으로 사회적 자아이해에 이제 도움이 됐대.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설명이 덜 됐는데, 다른 개체의 행동을 관찰할 때 작동한다는 게 무슨 얘기일까? 한번 다음 또 봅시다. 거울신경세포의 발견 이전에 과학자들은 대체로 다른 사람의 행동을 해석하고 예측하는 것은 우리 뇌의 논리적인 사유과정을 통해서라고 믿었다. 그러나 거울신경세포의 발견으로 이제 우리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것이 사고를 통해서가 아니라 느낌을 통해서라고 한다. 이것이 이거 다른 사람들 이제 사회적 자아를 이해한다고 그랬는데 사회 관계를 형성하는 거지, 사회 상호작용을 하는 거. 근데 상호작용을 하려면은 다른 사람을 이해를 해야 되고, 근데 그 이해가 논리적인 사유 과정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느낌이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거울신경세포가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의 행동만이 아니라 그런 행동 이면의 의도와 감정마저도 거울처럼 모방해주기 때문이다. 여기서 거울신경세포의 역할이 나왔네. 이 기능이 뭐 한다? 다른 개체의 행동, 감정, 의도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한다? 이것을 모방을 해준대요. <clears throat> 예컨대 누군가가 미소 짓는 것을 보면 당신이 미소 짓는 것을 당신이 보게 되면 미소를 관장하는 당신의 거울신경세포도 동시에 작동하여 당신의 마음속에 미소와 연관된 느낌의 감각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미소를 통해 상대방이 무엇을 의도하는지 당신이 굳이 생각할 필요는 없다. 당신은 그저 즉각적으로 그리고 저절로 그 의미를 경험하게 되기 때문이다. 의미를 우리가 해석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딱 미소를 짓고 있어, 행복하게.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이 그걸 봐. 그럼 어때요? 선생님도 이런 거지. 여러분이 미소를 지을 때 뇌의 특정 부위가 활성화가 되겠지. 작동을 한단 말이야. 신경세포가 막 발화가 돼갖고 작동을 하고 있어. 그지? 표면적으로는 여러분 얼굴에 미소로 나타나지. 근데 선생님이 그 미소를 바라봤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선생님의 뇌에서도 같은 부위가 똑같이 작동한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고통을 느끼고 있어요. 막 찡그리고 있어? 그걸 보면 어떻게 돼? 선생님은 고통이 없다 하더라도 뇌세포가 작동하면서 그 고통의 감각을 함께 느끼게 되는 거죠. 모방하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게 느낌인데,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함께 느낌인 거죠. 함께 느낌. 함께 느낌. 저 함께 느낌이라는 단어가 그 다음에 또 나오죠. 거울신경세포는 따라서 과학자들로 하여금 사회적 상호작용의 신경학적 기초를 이해하게 해준다. 요거 때문에 이걸 모방을 하게 되니까 우리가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기초가 설명이 된다라는 거죠. 사회적인 상호작용이 예전에는 이성으로 생각을 해갖고 추론하고 해서 한다고 그랬는데 그런 게 아닌 거야. 이런 연구는 나아가 어떻게 왜 타자에 대한 공감을 발전시키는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할 것이며, 이게 상호작용이 가능한 게 이 함께 느낌, 요걸 다시 표현한 것이 이게 공감이죠. 네? 다른 개체의 행동과 감정, 의도 이런 것들을 모방을 합니다. 내가 직접 행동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모방을 하니까 나도 그 감정을 똑같이 느끼겠지. 그럼 공감하죠. 그럼 공감한 다음에 이제 뭐 하게 돼요? 미소를 짓고 있으면은 같이 웃어주면서 즐거워해 줄 수 있고, 고통을 느끼고 있으면은 너 어디가 아프니? 하면서 우리가 물을 수 있는 거지. 그지? 우리가 묻지 않아도 너 지금 행복한 거야? 슬픈 거야? 이렇게 묻지 않아도 똑같은 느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너 무슨 좋은 일이 있구나 라고 하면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너 지금 뭐 안 좋은 일 있어? 하면서 뭐가 일어나는 거야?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거죠. 자, 이런 연구는 나아가 우리에게 어떻게 왜 타자에 대한 공감을 발전시키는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할 것이며, 자폐증처럼 낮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특징으로 하는 뇌의 이상에 대해 우리에게 더 많은 지식을 줄 것이며, 언어 진화에 대한 새로운 이론을 제공해 줄 수 있으며, 뇌졸중 환자가 신체 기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새로운 치료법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뭐 많은 도움을 준다 이런 얘기죠. 짧은 꼬리 원숭이뿐만이 아니라 인간도 거울신경세포 체계를 갖는 것으로 조사되었다. 예컨대 다른 사람이 물컵을 드는 것을 보면 우리 뇌의 특정 부위가 활발히 작동하며, 다른 사람의 특정한 얼굴 표정을 볼 때 우리 뇌의 특정 부위가 활발하게 작동한다는 사실도 밝혀졌다. 이것은 우리가 상대방의 표정을 해독한다는 의미이며, 인지 해석한다는 의미이며, 상대방과 동일한 우리 뇌의 영역이 활발하게 작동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와 같은 발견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공감하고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사회적인 관계를 맺는다.
<clears throat> 사회적 관계를 맺는 능력에 있어서 거울신경세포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왜냐하면 우리가 감정을 주고받는 것은 대부분 얼굴 표정을 통해서이기 때문이다. 자, 여기 전체에 이 글에 일단은 이 글은 설명이죠. 그지? 전체 글은 설명이야. 거울신경세포가 발견이 됐고 이게 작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이제 물어볼 거. 자, 이 주제어가 뭐예요? 주제어. 거울신경세포지. 거울신경세포. 이 거울신경세포는 뭐 한다라는 거야? 거울신경세포는? 요거죠. 이 기능을 한다라는 거지. 그지? 얘 거울신경세포의 본질적인 기능은 뭘까? 다른 게 이제 타자의 행동이나 감정, 의도 등을 이제 모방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지? 이거야. 요렇게 해갖고 어떻게 된다? 우리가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하게 된다. 이런 내용이죠. 그지? 그러니까 요것만 사실 이렇게 정리가 되면 돼. 그래서 이 거울신경세포를 통해서 우리가 인간의 사회성을 또는 이 사회적 관계 형성을 또는 저런 사회적 자아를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여기까지 서술하면 되죠. 그러니까 200자이니까 상당히 짧은 분량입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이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clears throat> 두 번째 문제. 요새는 이제 미셸 푸코 감시와 처벌에서 나온 글이지. 다음의 제시문이 논증인지 설명인지 밝히고 제시문을 400자 내외로 요약하시오 그랬는데, 봅시다 이거. 이 선생님이 이거 첨삭을 해보니까 서우가 상당히 이제 자기 표현으로 싹 바꿔갖고 상당히 잘 썼더라고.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옮기는 것보다 자기의 이해에 따라서 바꿔 적는 것이 더 좋습니다. paraphrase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자, 봅시다. 미국은 두 가지 감금제도, 즉 5번 모형과 필라델피아 모형을 발전시켰다. 자, 이 미국의 감금제도를 얘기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그걸로 첫 번째 뭘 얘기하고 있어요? 5번 모형. 5번 모형과 필라델피아 모형. 자, <clears throat> 이 5번 모형은 야간의 개인 독방, 그리고 공동의 사역, 급식을 엄격하게 규정했다. 수감자들에게는 절대적인 침묵이 강요되었고 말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간수들에게 허락을 받은 후 낮은 목소리로 말해야 했다. 이런 규율은 수도원 모형 또는 공장 모형을 참조한 것이었다. 수도원 모형, 공장 모형 이것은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죠. 여기에서는 여기 5번 모형의 핵심은 여기 5번 모형이 현재까지 읽은 데서 보면은 이 5번 모형의 핵심을 특징을 보여주는 것은 엄격하게 규정했다라는 거야. 엄격함이야, 엄격함. 얘는.
거기에서 보면은 뭐 이제 침묵이 강요가 된다거나 공동 사역을 한다거나 개인 독방이라거나 허락을 받고 낮은 목소리로 말한다거나 이런 거 다 엄격하게 규정됐다는 거죠. 엄격함이야. 자, 감옥은 개인의 도덕적인 존재감을 고립시켰다가 엄격한 위계질서의 틀 속에 넣어 통합해버리는, 그러니까 위계질서 속에 개인이 이제 포함이 돼야 된다는 거지. 사회의 축소판으로 간주되었다. 이 사회의 축소판이란 말도 그렇게 중요한 말은 아니에요. 그것도 여기서 이제 이 핵심을, 본질적인 것을 찾아내는 게 더 중요해. 이런 것은 이제 비유적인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수평적 관계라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고 오로지 수직적인 커뮤니케이션만 가능했다. 자, 엄격함인데 여기에서 위계질서 속에 사람들을 통합해내고 요것을 달리 표현한 것이 이제 수직적인 관계라는 거지. 수직적인 관계. <clears throat> 커뮤니케이션도 수직적이야. 5번 모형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것이 사회를 그대로 복제한 것이라는 논거를 내세웠다. 물질적 수단에 의해 통제가 이루어지며 사람들은 감시와 처벌에 의해 복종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는 것이다. 여기서는 이제 물질적 수단에 의해서 통제가 되고, 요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여기서는 감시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자, <clears throat> 감시와 처벌에 의해서, 감시와 처벌에 의해서 복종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이걸로 이제 복종을 학습하게 돼요. 자, 근데 따라서 수감자들은 야생동물처럼 무리에 가두는 대신 유용한 방식으로 통합하고 좋은 습관을 가르치며 적극적인 감시와 침묵의 성찰을 통해 나쁜 품성이 전파되지 않도록 하는데 주안점을 두었다. 얘의 이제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나쁜 품성의 전파를 막는 거지. 이걸 막는 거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러한 법칙은 수감자들이 법을 위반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반복해서 가르쳐야 한다는 주장을 기반으로 했다. 따라서 독방, 커뮤니케이션의 제약, 지속적인 감시에 따른 법 집행 등을 통해 범죄자는 사회적인 개인으로 교화되어야 했다. 여기가 지금 뭐 이제 감옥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사회적인 개인으로 교화가 된다. 교화시키는 거죠. 사회성을 갖추도록 한다는 거야. 사회성을 갖추도록 하는데 여기서는 엄격하게 그 수감자들을 통제했다는 얘기죠. 법은 그들을 유용하면서도 순종적인 행동이 길들여지도록 했고 사회성을 갖춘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도록 했다. 핵심이 그러니까 여기선 지금 두 가지가 나타나고 있어. 사실은 이제 한 가지만 보이지 보통. 어떤 게 보여요?
한 가지만 보이는 것은 엄격한 규율을 통해서 감시와 통제를 했다라는 거. 그지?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을 교화시켰다. 일단 이건 여러분들이 잘 찾는 건데, 또 하나는 요거죠. 요게 이렇게 엄격한 방법을 사용하게 된 이유가 뭘까? 그게 사람들이 품성이 나쁘다고 본 거죠. 이 수감자들, 범죄자들의 품성이 나쁘다고 봤기 때문이야. 여기서만 보면은 잘 안 보이는데, 이 제시문에서 필라델피아 모형하고 관련해서 보면은 그게 좀 더 분명하게 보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필라델피아 모형. 필라델피아 모형은 법의 적용 대신에 개인의 양심과 내적 계몽을 통해 범죄자를 교화하는데 주안점을 뒀다. 그러니까 얘도 교화하는 거고 얘도 교화를 하는 거예요. 교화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다시 가르치는 거지. 도덕적인 인간으로 바꿔버리는 거야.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 했냐면은 내적 계몽. 내적 계몽하고 이제 양심을 중심으로 이걸 중요시했다라고 그랬어요. 자, 수감자는 독방에서 스스로를 통제한다. 스스로를 통제한다. 다른 말로 바꾸면 뭐니? 스스로를 통제하는 거. 우리가 스스로 통제 이렇게 말할 때보다도 아마 이렇게 표현하면 더 잘 드러날 거야. 자율적인 통제. 요게 사실 여기에서 엄격한 수직적인 위계 질서 하에서 통제하는 것하고 대비가 되겠지. 자, 그는 자신의 열정과 주변의 세상으로부터 떨어져 자신의 양심으로 침잠한다. 그는 인간의 가슴속 깊이 살아 움직이는 도덕적 감정을 일깨운다. 그러니까 요거야. 내적 계몽을 한다라고 하는 거, 내적으로 자기 스스로 계몽을 하고 양심을 회복하는 거죠. 이 양심하고 관련해서 지금 다시 나온 것이 뭐냐면 도덕적 감정이지. 이 도덕 감정을 이제 일깨우고 회복하는 건데, 따라서 필라델피아 모형에서는 법에 대한 경외심이나 처벌, 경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존경하는 것하고 존경하는 마음과 두려워하는 마음, 이 두 가지를 아울러서 경외심이라고 그러죠. 자, 그런데 이렇게 근데 두려워하는 것까지 이제 보통 드러날 때 이거 무서워하는 거야. 우리가 예를 들면은 어디에서 이런 게 있냐? 신에 대해서, 신에 대한 경외심 이렇게 말하지. 그러니까 신은 완전한 존재니까 우리가 존경을 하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신이 우리에게 벌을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경외심, 경은 존경할 때 외는 두려울 외자 이렇게 되지. 자, 경외심이나 처벌에 대한 공포심. 여기서 무섭게 하는 거야. 여기서 물질적 수단에 의해서 통제를 하기 때문에 이런 감시와 처벌 이런 걸 통해 갖고 사람들을 이제 공포심을 갖게 만드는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반대지. 자, <clears throat> 그래서 공포심이 아니라 양심의 작용을 통해 수감자를 교화하려고 한다. 피상적인 훈육이 아니라 심연의 복종심을, 태도의 변화가 아니라 도덕의 변화를. 그러니까 태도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는 겉으로 드러나는 거지. 이제 외면적인 거, 여기서는 내면적인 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도덕의 변화, 여기 도덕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면을 말하는 거야. 저기서 태도의 변화하고 대비돼서. 자, 이런 모형의 감옥에서는 수감자의 양심 그리고 그것이 대변해야 하는 침묵의 건축물 사이에서 교화가 이루어진다. 자기를 이제 들여다보는 거죠. 반성하고 성찰하는 기회를 갖는 거지. 필라델피아 모형에서 벽은 범죄에 대한 처벌이며 수감자는 감방 안에서 스스로와 대면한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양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이곳에서 수감자의 노동은 의무라기보다는 위안의 성격이 강하다. 그러니까 이제 독방에 있다가 나와서 일하게 되면은 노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사람들도 만나고 하면서 오히려 그게 위안의 성격이 된다라는 거야. 자, 간수들은 위력을 행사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권위에 대한 존경심을 유지하기가 더 용이하다. 그지? 우리가 무력으로, 또 이 물리적인 힘을 가지고 사람들을 복종하게 만들었을 때는 어때요? 우리가 겉으로는 따르는 척하면서도 실질적으로는 그러고 싶은 마음이 자발적으로 들지는 않죠. <clears throat> 간수들은 위력을 행사하지 않기 때문에 존경심을 유지하기가 더 용이합니다. 간수들은 감방을 순시할 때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인자한 말을 건네며 수감자들에게 감사와 희망 그리고 위안을 가져다준다. 감옥의 벽은 삭막하지만 사람은 선량하다고 간주된다. 이거지. 어떻다? 선량한 본성이야. 선량한 본성. 폐쇄된 감옥이 비록 일시적인 무덤과 같을지라도 그 안에서 부활은 너무도 쉽게 이루어진다. 5번의 감옥 모형이 아주 기본적인 요소만을 갖춘 사회였다면 필라델피아 감옥 모형은 소멸했다가 되살아나는 생명과도 같은 것이었다. 자, 일단 여기서 보면은 이게 제시문 가만 놓고 보면은 여러분 나쁜 품성의 전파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지나치게 돼요. 그냥 읽어서 지나가게 되는데 요거랑 좀 관련을 지어서 이제 이게 비교 문제란 말이야. 이제 물론 한 제시문이지만 한 제시문 내에서 두 가지 어떤 대상을 비교해서 설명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것을 이제 요약하는 거라서 그대로 갖다 옮겨 쓰지 말고, 제시문 갖다 그대로 옮겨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이런 마지막 구절 같은 거. 뭐라고 돼 있어? 무덤과 비록 일시적인 무덤과 같을지라도 그 부활은 너무 쉽게 이루어진다. 이런 것들. 거기다가 뭐 소멸했다가 되살아나는 생명과도 같은 것이었다. 이런 말들은 다 제거입니다. 알았지? 이런 거 막 다 옮기는 사람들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 또 웃는 사람들이 있는데 가. 뭐예요? 자기가 그렇게 썼을 때. 자, 봐봐. 그러니까 여기서는 내적인 계몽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율적으로 교화를 하는 거란 말이야. 그지? 여기서는 엄격한 위계 질서에 의해서 하는 것은 타율적으로 하는 거죠. 그지? 그게 이제 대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자율적으로 그럼 통제하는 것은 뭐냐? 그것은 엄격하게 그러는 게 아니라 인자한 말을 건네주면서 스스로의 도덕적인 양심을 깨우치게 만드는 거지.
그지? 도덕적인 양심을 깨우치게 만든다? 양심을 도덕적 감정을 되살아나게 만든다? 그건 뭐냐면 되살아나는 거죠. 되살아나는 거야? 그게 요거야. 선량한 본성이 이미 있기 때문에 이게 드러나지 않아서 얘네가 범죄자가 돼서 수감이 되었던 거죠. 그지? 얘는 원래 선한 거야. 그래서 이 선한 본성을 다시 일깨워주는 거지. 그게 이 모형이 노리고 있는 바죠. 인간에 대한 전제가 다른, 인간 본성에 대한 전제가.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봐? 사람들이 이기적이고 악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특히 범죄자는 그 이기성과 그 악한 본성을 억누르지 못했기 때문에 범죄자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어떻게 해요? 강제적으로 억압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위계질서 속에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통 이제 여러분들 쓰게 되면은 요것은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한번 쓰고 빼버리고 여기서는 선량한 본성 이런 것은 생각을 해버립니다. 근데 그냥 간단하게 얘네들 딱 놓고서 보면은 요것을 볼 때도 좀 논증을 생각을 하고서 접근을 하는 게 좋아. 자, 두 가지 모형이 있어요. 핵심적인 차이는 엄격하게 타율적인 방식으로 교화를 하느냐, 아니면은 자율적인 방식으로 교화를 하느냐. 그러면은 왜 이런 두 개의 그 서로 다른 모형에 이런 차이가 나타났을까? 라고 할 때 인간 본성에 대한 전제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모형으로 발전한 거야. 이해되니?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2번까지 보고 이제.